1973년생 국회의원 박주민. 그는 서울 성북구에서 태어나 대원외고를 거쳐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에 진학하며 법률가의 길을 시작했습니다. 2003년 제45회 사법시험에 합격한 그는 변호사 시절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사무처장으로 활동하며 세월호 유가족, 쌍용차 해고 노동자 등 사회적 약자의 권익 보호에 앞장서며 거리의 변호사로 불리웠습니다. 2016년 제20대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 은평갑 후보로 첫 당선되며 정계에 입문했고, 이후 21대, 22대까지 3선 의원으로서 국회 내 검찰개혁특별위원회 위원장, 국회혁신특위, 을지로민생실천위원회 등 주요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2024년 제22대 국회에서는 보건복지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출되어 사회안전망과 의료정책 전반을 책임지는 중책을 맡고 있습니다. 근 생명안전기본법, 전공의 수련법, 괴롭힘 소송 특례법 등 보건의료, 사회정의와 직결된 법안을 지속적으로 발의해왔고 늘 거리에서 시민들과 함께했던 정치인의 초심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법정에서 정의를 외치던 인권 변호사에서 국민 삶을 바꾸는 입법가로 성장한 박주민. 그의 이름은 오늘도 국회 안에서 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있습니다.